청담유학원 채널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캐나다 토론토와 나이아가라를 이어주는 도시인 해밀턴 지역의 공립조기유학 무상교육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토론토와 나이아가라의 관문 도시인 해밀턴 지역은 아름답고 자연환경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피어슨 국제공항에서 한 시간 내에 위치하고 뉴욕, 토론토, 퀘벡 등의 동북부의 요지인 도시들과 편리한 교통망이 구축되어 있는 스마트한 도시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캐나다에서 명문대학의 위상을 지켜가는 맥마스터 대학교를 중심으로 더욱 교육적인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곳이며 많은 분들이 유학행선지로 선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해밀턴 지역을 캐나다로 조기 유학을 결심하시는 이유는 좋은 환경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가짐과 동시에 토론토 대도시와 가까운 거리에 누릴 수 있는 풍요로운 문화 혜택과 많은 일자리로 활기 넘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즉 해밀턴 지역은 차분하면서도 있을 건 다 갖춘 살기 좋은 곳이라고 평하면 딱 좋을 듯한 곳이며 현지인들의 은퇴도시로도 인기가 많고 커뮤니티도 부유하여 아이들에게 영어를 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해밀턴 지역의 공립교육은 일반 공립교육청과 가톨릭 교육청 두 가지의 학교들로 나뉩니다. 초, 중, 고등학교를 합해서 총 백오십여 개의 학교가 소속되어 있는 캐나다 동부 지역에서도 꽤 큰 규모를 가진 교육구를 가집니다. 약 팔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어 토론토 대도심에서 한 시간 떨어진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학군 규모가 서부, 중부 등지에서는 메이저 도시 수준입니다. 해밀턴 지역에 속한 학교들은 높은 교육 수준으로 학구열 넘치는 부모님들의 만족도가 큰 곳입니다. 특히 대학 진학 부분에서 큰 성과들을 올리고 있어 에이피와 아이비 프로그램의 규모도 점점 커지고 있으며 맥마스터 대학을 필두로 한 공학 pathway, 첨단 기술에 대한 교육과정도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프랑스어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을 위한 immersion 과정, 비즈니스, 스포츠 등의 교육도 인기가 많으며 관광이 발전된 도시답게 각종 hospitality, 요리, 베이킹 등의 과정도 커리어 프로그램의 형식으로 많은 학생들에게 제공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톨릭 교육청은 일반 수업과 함께 교리 수업이 추가되며 교복을 입게 함으로써 단체 생활과 소속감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해밀턴 지역의 두 교육청은 모두 이에스엘 과정부터 시작하여 영어의 기초부터 다질 수 있는 조건부 입학 시스템이 있으며 무상교육은 부모님이 모학 컬리지에서 영어 과정부터 본과까지 신청하거나 지역 내 대학에서 정규 수업을 받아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무상교육의 자리는 타 지역에 비해 있는 편이지만 최근에는 지역의 인기가 늘어나서 지원 학생들이 많아져 빠른 신청을 해야 원하는 학교에서 공부가 가능합니다. 공식적으로 해밀턴 지역의 교육청은 일, 구월에 학생들을 받고 있으며 일반 유학생의 경우는 일 년에 약 만 오천 달러의 학비를 받습니다.